올려서 이렇게 잡아야 돼. 기다려, 연습하지 마, 연습하지 마. 연습을 할 수가 없어요. 자, 성공을 하면 떨어뜨리면 탈락이 되는 거지. 자, 등에다 올려. 등에다 올려. 손등에다 올려. 자, 준비. 자, 하나, 둘, 셋 하면 잡으세요. 준비. <laughs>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다 됐어. 자, 잡아. 하나씩 잡아. 자, 이제 두 개씩 갑니다. 조금씩 어려워질 거예요. 자, 벌써부터 손에서 땀나기 시작하죠. 자, 두 개 가져가, 두 개. 아, 너도. 두 개. 자, 잘 봐. 이제부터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이야. 선생님이 숫자를 얘기하면 그때 잡는 거야. 자, 1번. 잡아야지. 1번. 성공. 2번. 성공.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오케이. 자, 하나씩. 자, 이제 3개씩 갑니다. 3개씩. 3개씩 갑니다. 오케이. 자, 준비. 준비, 준비. 자, 1번. 성공. 2번. 성공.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오케이, 좋습니다. 자, 빠른 진행을 위해서 이제 6개씩 갑니다. 자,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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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6개 갑니다. 너 몇 번? 자, 1번 갑니다. 시작. 성공! 자, 6개 갑니다. 6개. 자, 준비. 너 몇 번? 1번. 자, 2번 시작. 오, 성공, 성공. 자, 3개 주세요. 3개 주세요. 얘가 먼저 해야지, 얘가 먼저. 그렇지. 자, 6개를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몇 번? 1번. 준비. 하나, 둘, 셋. 오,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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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야, 6개 성공하기 힘든데. 몇 번? 자, 3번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아, 탈락, 탈락, 탈락. 탈락.